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플로리다 이주 전문 서밀라 부동산입니다.
아, 사장님, 이 동네 너무 좋아서 특별히 하나만 더 보여달라고.
네. 네. 제가 정말 이 단지 전체를 템파로 옮기고 싶어요.
진짜 그 정도.
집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인정, 인정.
그죠?
네.
저희 그래서 하나만 보고 가기 아쉬워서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요 집인가요?
조금 더 큰 집인데
더 작은 집을 보여주셔야지.
죄송해요.
네.
없어요.
없어요.
한번 가볼까요?
와, 알겠습니다.
들어오시죠. 플로리다 이주 전문 서밀라 부동산입니다.
어우, 또 분위기 또 틀리네요, 진짜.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집이 약간 여성스러운 고급스러움이라면 이거는 조금 남성스러운 고급스러움일까요?
남자의 집 같다.
조금 더 큰 집이에요.
네.
시작되는 평수가 2862부터이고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게 커스텀을 가능하기 때문에 더 커질 수도 있고 많은 걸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builder 제가 말씀드렸죠. 천장 높이가 10풋에서 시작돼요. 거기서 더 높이실 수도 있고 tray ceiling 되면 더 커지죠. 지난번에 보셨던 것도 입구에 formal dining이 있었는데 이 느낌도 너무 고급스럽고 정말 여기는 집이라기보다는 호텔 느낌?
네.
네, 이런 집에서 살면 여기 밥을 맘 편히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흘릴까 봐 좀 조심스러울 정도인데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 동선도 안 놓쳤네.
네, 당연하죠.
바로 키친으로 가네요, 이렇게.
근데 여기 한번 와보세요. 양쪽에서 이렇게 쓰실 수 있게 수납도 이쪽에서도 하실 수도 있고 네네, 굉장히 편리하게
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야,
이쁜 것만 아니라 기능적인 것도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에서 여실 수 있게 돼 있어서 만약에 누가 이렇게 할 때 내가 좀 도와줄까요 하면은 여기 또 wine cellar까지 있잖아요.
그러게요.
그래서 여기서 해서 가지고 나가서 데코레이션 가능하시고 저희 입구 쪽에 아직 오피스 룸을 안 봤어요.
네. 네. 오! 커머셜 문을 갖다 놨네.
만약에 집에 손님이 오는데 내가 개인적으로 친한 게 아니라 뭐 잠깐 미팅을 하고 싶다, 내 프라이빗한 공간 보이고 싶지 않다면 여기서 끝내시면 되죠.
<laughs> 네. 네.
만남을. 근데 여기도 꼭 무슨 호텔 로비도 아니고 그죠? 비즈니스 미팅 하시거나 그러시기에 너무 괜찮네요.
네.
개인적으로 이런 black and white 좋아하시는 남자분들도 많으시잖아요. 모던하면서 깔끔하고.
남자들은 좋아하는 것까지만 하는 거죠. 선택은 와이프들이 다 하는 거니까.
근데 여자인 제가 봐도 좋습니다.
<laughs> 그래요.
네.
아, 너무 좋다, 집.
괜찮죠? 이런 텍스처까지도 다 세트로 컬러를 다 맞춰서 해놨어요.
등도 예쁘다.
네. 모던하면서 심플하게 black and white 느낌인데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이런 fireplace. 대부분 장식이긴 하지만 앉아서 이렇게 하시기에 좋네요.
네. 야, 어디부터 보여드려야 되나? 아, 여기부터 할까요?
<laughs> 한번 가보실까요? 이쪽으로 오세요.
큰 방인 듯?
네.
와.
이 정도면은 정말 크다고 얘기해야 되죠. 모든 거를 진짜 black and white인데 그거를 과하게 넣지 않으시고 이런 베이스 컬러하고 해서 포인트들을 딱딱 주셨어요. 제가 볼 때 정말 여기 꾸미신 인테리어 디자이너 감각이 좋으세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팬을 안 틀었는데도 되게 집이 시원해요.
시원하죠. 네, 뭐 이 정도면은 자재 좋은 거 썼을 거고 그런 단열재 좋은 거 당연히 넣었을 거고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에어컨 소리가 크게 들리는 것도 아닌데 굉장히 시원하네요.
네. 맞아. 밖에는 지금 엄청 더운데.
네.
양쪽으로 이렇게 옷장이 있고.
His and hers 해놨는데 역시 블랙으로. 이 화장실 또 이렇게 반투명 유리 이걸로 해놓은 거 저는 굉장히 센스 있다고 느껴지네요.
좋다.
왜 하얀 거나 이런 나무로 하면 좀 답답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좀 덜 답답하면서도 프라이버시는 보존이 되는 괜찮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데 보통 이거 블랙도 그냥 잘 모르겠는데 여기는 이렇게 해놓으니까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네. 왜, 이 기자는 지금 씻으려고 지금 지가 먼저 <laughs> 들어가 있는데 물 켜줄까?
목욕 재개하실 준비가 <laughs> 되신 건가요? 여기는 샤워헤드가 3개가 달려있네요.
아, 네.
저희가 이 집은 안방을 먼저 봤는데 이제 리빙 공간 다시 한번 가볼까 봐요.
네.
지금 여기를 보통 이렇게 크게 오픈을 하지 않고 여기는 중간으로 살짝 파티션처럼 나누면서 그 중간에 또 트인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또 재밌게 돼 있습니다. 오히려 이러면서 리빙과 키친 쪽을 또 분리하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또 응접실이 두 개가 돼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공간까지는 손님이 오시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은 내 가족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응접실이에요.
Family room,
예, 아늑하면서. 그리고 kitchen도 마찬가지로 저쪽은 formal dining이니까 손님이 오시면, 그리고 우리끼리 간단하게 먹을 때는 뭐 여기 앉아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네요.
손님, 여기서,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gourmet kitchen. <laughs> 그리고 여기서 pot 같은 거 사용하시기에 좋고, 보통 사용하지 않는 컬러인데 이런 것도 이렇게 같이 매치하니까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모던하고 좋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아, 너무 마음에 든다.
그죠? 네.
나 진짜 계약하고 싶은데 이건 돈이 없어서 안 된다.
<laughs> 진심 하고 싶은데 돈이 아.
돈이 없어, 이거는. 와.
여기다가 laundry인데 여기도 한번 보세요. Laundry의 차원이 좀 달라요. 이런 거 해놓은 게 보통 그냥 뭐 있어도 그냥 뭐죠? 그냥 약간 약식 싱크 하나 정도 있고 그런데 여기는 제대로 해놨잖아요. 거기에 선반. 그리고 이런 작은 액자나 이런 소품들 하나가 얼마나 집의 느낌을 다르게 바꾸는지 이 builder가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네, 요 뒤쪽은 garage로 가는 길이에요?
네, 맞습니다. 뭐 이 정도 집이면 기본적으로 3개죠.
와, garage도 시원해.
생각보다 딴 집보다 garage도 좀 덜 덥네요.
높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게 제가 볼 때는 좀 배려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air handler가 집 안에 있으면 아무래도 조금 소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이런 걸 바깥으로 뺨으로 해서 우리가 아까 에어컨이 돌아도 소음이 전혀 안 들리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작은 배려지만 참 그런 게 큰 차이를 만들죠. 이 집에서 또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고급 마감재들을 썼는데 이런 모든 appliance가 삼성으로 돼 있어요.
아, 그게 마음에 들어요?
이제 삼성이 그 정도로 인정을 받는다는 건가요? 약간 좀 기분이 좋네요.
그렇죠. 예.
제 건 아니지만. 저희가 아직 놓친 공간들이 이쪽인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봐요.
예.
제가 이 방이 기본적으로 방이 4개라고 말씀드렸나요?
기본적으로 secondary bedroom들도 사이즈는 좋고 또 천장이 높으니까 더 답답하지 않고 시원해 보입니다.
맞아요.
또 이런 턱 만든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러면은 굳이 뭐 장을 사지 않아도 뭔가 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장식을 하기에도 좋잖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나오셔서 수납 공간들이 있고요. 이런 것들도 참 천장이 높으니까 굉장히 깊이도 좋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샤워하고 쉐어할 수 있는 full bedroom이 있습니다.
욕조가 없어도 full bathroom이에요? 샤워만 할 수 있으면?
네, 샤워만 할 수 있으면요. 샤워나 목욕을 못하면은 half bedroom이 되죠. 세수만 할 수 있으면.
아까 그 방이랑 비슷합니다. 사이즈가.
네, 방 사이즈는 비슷하네요. 저희가 안 가본 공간이 이제 한쪽이 남았네요.
뭐 한두 군데가 아닌 것 같은데, 아직도?
아니에요.
예.
이쪽만 남았습니다.
아니죠. 수영장 안 봤잖아요, 수영장.
수영장 들어가지도 않을 거면서. 여기가 제가 볼 때는 손님을 위한 공간인데 과연 이 정도로 잘 해놓으면 이 손님 집에 안 가실 것 같아요.
큰일 났네.
저희가 만약에 이 집 손님이면 저는 여기 살죠, 이제. 왜냐면은 거의 owner suite 같은 거예요. 여기 지금 방이 있잖아요.
네.
Closet이 있고, 그리고 나와보세요. 여기 그냥 내 전용으로 쓰면 되는 거예요, 화장실.
수영장 같아요. 그죠? 예.
네, 나가시면 수영장인데 근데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이거 지금 저 방을 사용하면서 이 공간을 내가 쓸 수 있으면 저는 집에 안 가죠.
오. 진상밀라. <laughs>
<laughs> 뭐든지 하나를 한번 끝장을 보기 때문에 전 눌러 앉죠. 이 정도면은. 보세요. 남자분들도 뭐 음료 좋아하시고 하시면 여기서 한잔 하면서 밖에 보고 밖에 보고 여기서 TV 보고 집에를 왜 가요?
그러니까.
원하시면 나가서 구워 먹고.
이제 좀 나가봐도 돼요?
네.
와, 여기 summer kitchen?
네.
대박이다.
이거 웬만한 집 일반 kitchen 사이즈인데요. 싱크까지 있으면서 이 정도면은 그냥 kitchen 아닌가요? Summer kitchen 아니고?
이것도 가스인가 봐요, 이제.
맞습니다.
아니, 나 이거 저 모기장에 있으니까 여기 벌레가 없어서 너무 좋다.
네.
요 공간만큼은.
그죠. view는 좋은데 다 커버가 돼 있으니까.
어, 맞아.
그러면서 저기 당구 치고 여기서 뭐 구워 먹고 더우면은 물놀이 하고 안에 들어가면 내 전용 음료 있고 집에를 왜 가요?
그러니까.
<laughs> 저는 안 가요.
와, 좋다.
여기 누가 사시면 저는 여기 이사 올 거예요.
아, 사장님, 2025년 올해 중에서 제일 좋은 집입니다.
제가 오죽하면 그 수많은 집을 보러 다니는 제가 여기 가까웠으면 진짜 땡빛을 내서라도 사고 싶다고.
음, 음, 맞아. 어, 어,
실제로 보면 너무 괜찮지 않으세요?
맞아요. 예.
이거 영상으로 이게 다 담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정말 그 정도로 한번 꼭 보여드리고 싶은 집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요 집은 이제 저번에 봤던 집보다 당연히 크니까 가격도 좀 더 올라가겠죠.
네. 조금 더 크죠? 맞습니다. 이 집의 시작 가격은 75만 불이에요. 근데 거기에는 lot premium이 포함되지 않았고요.
음, 음,
지금 보시면은 느낌상으로도 좀 업그레이드 됐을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그런 업그레이드들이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집의 시작가 또한 1 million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거기서 무한대로 올라갈 수 있는 거는 이제 그 고객들의 taste죠.
그쵸.
내가 이거를 이만큼 고급스럽게 하고 싶다. 그거를 builder한테 하시면은 시작가가 올라가는 거고, 구조만 기본적으로 해놓고 내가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그러면은 내 발품을 팔면은 내 감각으로 하실 수 있어요.
음,
하지만 추천드리는 거는 structure 업그레이드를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발코니를 증축한다든지 아니면은 여기에 이 슬라이딩 도어를 뭐 2개에서 3개로 바꾸신다든지 그런 것들은 builder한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음,
그리고 kitchen 구조도 예를 들어서 뭐 여기 벽을 터서 이렇게 한다. 그런 거는 builder한테 하시고요.
네,
만약에 바닥을 뭐 카펫을 뜯어내고 뭐 그런 거는 나중에 하셔도 큰 상관이 없으세요.
네,
그래서 structure는 꼭 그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하시고 조금 내가 바다랑도 가까우면서 진짜 그림 같은 집에 살고 싶다.
음, 음,
그런 분들은 한번 꼭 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 빨리 갑시다. 그죠? <laughs>
<laughs> 지금 상무 씨 아까 잠깐 촬영 끊었을 때 일 얼마만큼 열심히 하면 이 집 살 수 있는 거 계산하는 거 봤거든요.
예. 아, 예.
제가 어떻게 땡빛 전문 융자 한번 찾아볼게요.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네, 저를 위해서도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집 관심 있으신 분들 꼭 연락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플로리다 이주 전문 서밀라 부동산입니다.